오! 녹화 시작. 나인엠 프로야구 첫 체감구속 실험 컨텐츠. 첫 주인공은 우리 두산 이기자님의 함덕주. 제구 구십 넘었고요. 오, 구종같이 좋아요. 함덕주 특폼 잘 만든 것 같더라고. 한번 보러 갑시다. 어, 덕주! 오! 자, 포심부터. 어? 아니, 포심 뭐야, 이거? 포심 왜 이렇게 흩날려, 이거? 아니, 왜 이렇게 느려, 이거? <laughs> 야, 이거 왜 이렇게 느려? 확실히 게이지를 많이 못 채워서 그런 것 같아. 어, 폼은 좋아. 폼은 좋은데.
김하성,
그 다음 슬라이더인가요? 무슨 공이지? 아, 체인지업인가? 게이지를 아마 삼분의 일밖에 못 채워서 그런 걸 거예요. 체인지업도 좀 그냥 무난하네요.
강정호,
다음은 커브일 거예요, 아마. 어, 이 커브는, 어, 슬라이더구나. 오. 오. 이 제구가 안 됐을 거예요, 아마. 음. 뭐, 커브, 어, 그냥 무난해요. 구속 스탯 팔십이. 제구가 안 됐나봐요, 이거. 이쪽은 그냥 무난했고. 아, 확실히 게이지에 힘을 못 채우니까 공이 좀 밋밋하네. 자, 이제 원하는 코스에다가 게이지에 힘 좀 빡빡 채워가지고 포심 하나, 슬라이더 하나, 커브 하나만 좀 보여주세요.
샌,
아, 이거 게이지에 힘 많이 안 채운 건가? 왜 백사십 킬로미터밖에 안 나오지? 허, 구라가 지금 너무 안 좋았고.
오, 슬라가즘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음. 마지막 포심 풀게이지 가운데 한 번만 던져주세요. 포심 풀게이지 한가운데 한 번만. 어, 아, 어, 마지막 포심은 그래도 좀 괜찮았어. 체감구속 실험 신청해주신 이 기자님 감사드리고, 구속 스탯이 그닥 그렇게 엄청 높지 않다 보니까 뭐 팔십이 정도면 준수하긴 해. 그렇다 보니까 엄청 위협적이진 않네. 그리고 구종가치도 포심 빼고는 그냥 다 준수한 쏘쏘한 편이라 좀 잘 써야겠다 이거. 게이지에 힘 좀 채워가지고 빡빡 던져줘야겠는데, 안 그러면 너무 공이 잘 보인다. 그지? 녹화는 여기까지.